안녕하세요, 텐배거티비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 태풍과 관련된 관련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어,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를 지금 관통을 할 것이다 라는 뉴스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, 지금 내일 상륙할 것이다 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어젯밤부터 시작해서 뭐 바람 자체도 좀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, 바람 세기도 어, 훨씬 더 강해진 어, 그런 게 좀 느껴지고 있는 상태죠. 게다가 뭐 이제 비도 시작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단기 테마가 형성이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런 피해나 어, 아니면은 이 태풍과 관련된 그 뉴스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어, 단발성 이슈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게다가 이제 내일 상륙한다 그러면 출퇴근 시간 조정 권고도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, 어, 이제 피해 소식이 또 들려온다, 어, 라고 하면, 지금 일본 보시면 요 기사 하나 더 있는데, 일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초속 사십이 미터의 강풍이 좀 불고 있고 기록적 폭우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게다가 뭐 영상들 몇 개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뭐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뭐 날아가는 그런 영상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, 어, 이 부분이 이제 한국으로 넘어왔을 때, 어, 이제 국내에서도 그런, 어, 현상들이 좀 발견이 된다면은 관련주들이 오를 수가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먼저 인선이엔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폐기물 관련주죠. 그래서 태풍이 지나가면 이제 잔해들이 많기 때문에 폐기물 관련주들이 움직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사실 이전에 보시면은 주가 하락이 나타났었죠. 그런데 어, 오늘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주가 하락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까지 갔다가 오히려 상승 마감을 하면서 이전 고점까지 끌어올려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 태풍 카눈으로 인해, 카눈으로 인해서 이 이슈를 좀 반영을 지금 주가에 하고, 주가에 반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그래서 이 인선이엔티 어, 라는 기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단발성으로 보더라도, 어, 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어, 충분히 트레이딩 관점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고, 코엔텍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엔텍도 역시 긴, 길게 꼬리 달고 여기 칠천삼백 원 구간까지 빠졌다가 올라오는 모습. 그래서 칠천칠백 원 정도 이전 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 상방으로도 크게 열리기 때문에 어, 충분히 먹을 거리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, 또 KG ETS 어, 같은 경우에도 오늘 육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거래량은 크게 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전일 대비해선 거래량이 늘어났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고, 어, 또 이전 이 저항 구간까지 만 삼천 원이라고 해도 거의 십 퍼센트 정도가 열려 있기 때문에, 어, 그 정도만 먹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같이, 어, KG ETS 요것도 보시고, 그리고 지난번에도 한번 정리를 해드렸었던 적이 있는데, 아, 요, 요 뉴보텍. 뉴보텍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꼬리 달면서 올라오는 모습 확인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천 원 이거는 조금, 어, 워낙에 좀 가볍고, 어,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, 어, 한 짧게 짧게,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한 천백 원 상단에서, 어, 계속적인 지지가 나타나는지 요 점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음봉이 만들어졌는데 여기서는 이제 윗꼬리 채우는 양봉이 어느 정도 확인이 돼야겠죠. 그렇다면은 이전 고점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체크만 하시고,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전주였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선호는 하진 않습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, 어, 요것들 먼저 위에 상단에 있는 종목들 먼저 보시고 같이 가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농업 관련주 관련 정리를 한번 해드린, 해드린 적이 있죠. 그래서 경농, 경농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다 이렇게 보시면 막 이렇게 막판에 다 끌어올렸던 모습이 나타나네요. 조비, 뭐 남해화학, 어, 요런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경농 같은 경우에도 한 만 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좀 보-, 보고, 그다음에 조비, 조비 같은 경우에도 어, 지금 꼬리를 달았던 모습, 그래서 이전 저항 구간 한 만 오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뭐 크게 매물이 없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, 왜냐면 여기까지 지금 윗꼬리에서 물린 사람들이 좀 많을 겁니다. 이 꼬리가 여러 번 나타났기 때문에, 게다가 여기 박스권 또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이 구간, 요 하단 구간까지라고 하더라도 열려 있다라고 좀 보는 거예요. 왜냐면은 여기까지는 와야 이탈하니까, 탈출을 할 거니까. 그래서 계속적인 홀딩 물량들이 좀 많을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, 또 남해화학도 보드, 보더라도, 어, 마찬가지죠. 이전 고점 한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는, 어, 뭐 열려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죠. 음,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폐기물 관련주, 그 다음에 요 농업 관련주, 그러니까 특히 뭐 농약이나, 왜냐면 이제 새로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이런 관련주들이 좀 오른다라는 거 어, 간단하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, 태풍이 있었을 때마다 과거에 계속적으로 등락을 보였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런 학습 효과로 인해서 어, 단기 수익 기회를 줄 수도 있다. 어, 이 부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영상 도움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찾아뵐게요.